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남입니다. 채널을 좀 둘러봤는데 녹진하니 마음이 무겁습니다. <laughs> 어디서부터 손봐야 될지 모를 것 같은 그런 채널이라서 기존에 있는 영상들을 다 내려? 그냥 없애버려? 이제 이런 마음이 들다가도 또 다음날 되면은 또 아까울 거 아니에요? <laughs> 다시 보고 난 뒤 시간 걸릴 거고, 못나도 몹쓸 영상이지만 그래도 기록용으로 남겨두자. 그거라도 조금은 좀 필요하신 분이 계시지 않을까. 아, 여러분들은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 영상까지 오셨나요? 아니, 기계적으로 이렇게 문제 해설 이렇게 하는 거는 에이아이가 더 잘해요. 그리고 해설지만 제가 읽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좀 살아있는 생생한 영상을 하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써 이렇게 풀어내는 영상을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이런 영상을 지금 보시는 분, 지금 여러분은 되게 좀 <laughs> 특이한 경험을 하고 계신 겁니다. 경희대학교 한의학과 문제가 좀 궁금해서 오셨나요? 독해가 잘 안 되셔서 오셨나요? 어, 여러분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laughs> 의도와 상관없이 제 이야기를 듣고만 계신 건가요? 뭐 저도 좀 살아있는 강의를 좀 하고 싶어서 음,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봤더니 이제 문제풀이의 어려움. 어떻게 하면 정확하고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을까? 이게 가장 관건 아닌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기본적인 단어 공부, 기본적인 문법 공부, 기본적인 문장에서 독해 공부보다는, 그죠? 아무래도 기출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한번 문제를 접근해 볼게요. 경희대학교 한의학과 문제를 뒤적거리다가 저도 전 수험생이 아니니까 제가 읽고 싶은 글을 읽고 싶어요. 역사, 어우, 이십팔, 이십구 번 프랑스 대혁명에 대한 글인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관심 있어 하는 주제이기 때문에 이런 거 딱 눈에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왼쪽에 이십육 번, 이십칠 번은 뭐가 있나 하고 봤더니만 짬내 글이. 아, 좋아 좋아 하고 첫 줄만 읽어봤더니만 디즈니 만화 얘기야. 어우, 문학 이론, 평론 이런 거 좋아하는 저로서는 아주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주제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풀어보겠습니다.
경희대학교 한의학과 갈 정도의 수준이라면 이십육 번, 이십칠 번 문제는 쉽게 풀어야겠죠. 이십육 번에 나와 있는 단어들은 정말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인 단어들이죠. 이십칠 번은 일치, 불일치 문제니까 본문 얼마나 짧아요. 후다닥 읽고 다섯 개 내려가면서 다 보면 되는데, 뭐야? 빈칸은 A, B가 앞에 있네요. 뭐야? 문장이 왜 이렇게 길어? 잠깐만. 여기가 지금 첫 문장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야! 그리고 빈칸이 여기 두 개 다 있어? 야, 출제자가 좀 못됐네. 지금 총 문장이 몇 개인 글이야? 여기서부터 또 몇, 어디까지? 총 세 개 문장이야? <laughs> 야, 좀 그렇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보면서 뭘 보시나요? 해석을 하시나요? 근데 저는 지금 딱 보니까 첫 문장을 읽었을 때도 이 필자가 디즈니에 대해서 그닥 호의적이지 않다라는 걸 난 느꼈거든요. 첫 번째 문장을 읽으면서. 두 번째 문장을 딱 보니까 빼박이네. 너 temporal 하지 못해. 너 몰 역사적이야. 너무 몰 정치적이야. 너 좀 이론적이지 못해. 그런 공간이야, 디즈니 만화 공간은. 이게 부정적이라는 거를 잡아낸다면 A, B에 들어갈 빈칸도 너무 쉽게 풀릴 것 같은데? 여러분, 디즈니 만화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백설공주. 그 다음에 미녀와 야수. 백설공주, 미녀와 야수, 뭐 미키마우스, 도날드 덕, 인어공주, 신데렐라가 가지고 있는 어, 좀 요소가 있잖아요. 비판을 받는 지점들이 있잖아요. 그게 머릿속에 화다닥 지나가야 된다는 거 아시겠어요? 이 글을 읽으면서 요런 단어를 딱 보자마자 요런 단어를 보자마자 순식간에 화다닥 지나가야 돼요. 근데도 디즈니 만화는 인기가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사람들한테 어필하는 측면이 있고, 하지만 이런 맛있는 음식이 무조건 다 몸에 좋은 건 아니잖아. 몸에 나쁜 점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걸 또 지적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이게 끝이에요, 이게. 근데 지금 제가 맛있는 음식에 비유했는데 디즈니 만화는 뭐에 호소합니까? 애들한테 인기가 왔다잖아요. 애들한테 먹힌단 말이야. 애들한테 요거 요거 요걸 계속 건드려요. Innocence.
자, 읽어볼게요. The Walt Disney Company's attachment to the appeal of innocence. 좋아요. Provides a rationale. 추악하고 더럽고 상스럽고 막 불륜 막 이런 거를 갖다가 막 드러내진 않잖아. 오, innocence를 제시하잖아요. Innocence에 계속 매달리잖아. 근거를 제공한다고요. For Disney to both reaffirm its commitment children's pleasure. 야, 우리는 아이들이 재밌어하는 거 거기에 우리는 전념하고 있어. 야, 니네가 우리 보고 맨날 비판하는데 뭐 여성을 갖다가 너무 수동적인 존재로 그렸다는 둥, 너무 백인 중심이라는 둥, 미국 중심이라는 둥, 그 다음에 너무 판타지, 현실성이 없다는 둥. 근데 우리 그런 거 아니요. 여기 A는 당연히 비평을 제재한다, 뭐 윤색한다, 과대, 강, 이거잖아요. Downplay 시키, 답 이 번 끝났네 이거. 하면 나중 이, 이것만 이것만 알고 나서 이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우리는 되게 기업 활동을 하지만 benevolent해, 자비로워. 우리가 얼마나 좋은 일 하는데? Childhood innocence를 sentimentalize 하면서 너희들 너무 그 뭐야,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비, 그 비평의 내용입니다. 너희들 그 아동기의 어떤 innocence를 너무 감상적으로 너무 그냥 긍정적인 면만 부각시키면서 눈물 짜내고 웃음 짜내고 그러면서 너 동시에 이거 하더라. 그 childhood innocence를 갖다가 동시에 이거 하더라. B 하더라. 그죠? 돈 받고 파는 거죠. Commodifies. 상품화하는 거죠. 뭘 맞춰, 뭘 dignify해, 뭘 인간화해, 뭘 marketize는 어떻게 보면 약간 동의어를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여기 딱 두 번째 문장. 아이들의 막 순수함을 막 그리고 있는데 그 아이들이 알고 봤더니만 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유태인 수용소 바깥에 독일의 어떤 그 자연에서 뛰노는 그 아이들이야. 그 아이들의 그 자연 뒤에는 유태인들의 그 홀, 그 뭐죠? Concentration camp 안에 있는 눈물과 슬픔과 죽음이 있는 거죠. 그게 막 배제된 채로 막 천구백삼십 년대에 독일 아이들을 막 그린다든지. 요즘에 막 일본 만화에 막 열광하는 우리 친구들 있잖아요. 근데 사실 알고 봤더니 그 만화가는 일본의 과거를 그 영광을 되살리고자 어, 그 시대를 막 추억하면서 묘사한 만화였어. 사실은 알고 봤더니. 대부분 어느 시대인지 알 수가 없죠. 디즈니 만화들 보면. 정치, 인간은 어떤 식으로든 사실은 정치적인 동물인데 정치적인 게 개입될 수밖에 없는데 겉으로는 정치적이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공간에서는 아이들이 어른 사회의 문제, 갈등 이런 것들이 전혀 배제된 그들만의 공동의 유대를 공유하고 있죠. 그리고 그 영화를 통해서 또 바깥에 있는 관객과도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거고. 뭐 이런 내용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아, 이 글은 디즈니 만화에 대해서 굉장히 좀 비판적인 글이구나. 그리고 그 다음에 비판의 핵심 잡았잖아요. 그럼 한번 보세요. 아까 뭐 attach 이런 거 아까 매달린다 아까 어디 있었는데 비슷한 표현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reaffirm its commitment 하고 아니면 첫 번째 문장에 attachment라는 명사를 가지고서 이젠 동사 처리한 거고, 이거 지금 전에 방금 읽었던 문장이고, 디즈니의 그 innocence에 대한 묘사는 뿌리 내리고 있다. 역사적이고 사회적 맥락. 아니, 이런 것이 거세되고 이런 것이 박탈됐으니까 아까 a historical, a temporal 이란 말 쓴 거 아니겠어요? 이 a라는 부정접두사 모르시는 거예요? 무엇 무엇이 없는? 답 삼 번 끝. 지금 나머지는 읽어볼 필요도 없어 이제. 이건 시, 시간적으로 손해야. 뭐? 뭐? 핵심을 빨리 간파를 하면 문제풀이가 되게 쉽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편입 영어는. 이렇게 풀어요, 저는. 푼다면. 근데 이제 저는, 저는, 저는 저 글이 재밌으니까 쭉 읽어 내려가는 거죠. 저 필자의 생각이 과연 내가 동의할 만한가 동의할 만하지 않은가, 저 글을 통해서 내가 배울 만한 내용이 있느냐 없느냐, 저는 그런 관점에서 글을 읽지만 여러분들은 수험생이니까 이렇게 빨리빨리 빨리 훔쳐내야죠.